우리가 비트코인을 어, 상승의 관점으로 한번 봐드렸었던 그림이 있습니다. 네, 이 그림을 자, 요때였어요. 여러분들한테 어, 막 육천이백이 흔들릴 때, 그쵸? 막 유에스디로는 먼저 깼어. 여기까지 내려오고 있을 때, 그쵸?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육천이백을 깨는 거 아니야? 막 불안해서, 네, 같이 우리 반점을 설쳤던 기억이 있네요. 네, 그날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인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로 이 그림을 그려서 제가 공지방에다 올려드렸었죠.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의 관점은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겠다. 일단은 육천이백만 원짜리를 이탈하지 않고 쌍바닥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고점 부근에서 저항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그 자리에서 매도라든지 이런 걸 치면 안 된다. 왜? 단기적으로 쌍바닥 구간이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위쪽으로 먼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네, 그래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중요한 마디가는 칠천오백만 원과 팔천오백만 원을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팔천오백이라는 자리는 이 화살표에서 만들어지는 채널상 맞닿을 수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이 자리는 제가 옛날부터 네, 비트코인 육천만 원 돌파할 때부터 이제 다음 목표 가격에 대해서 언급할 때 종종 얘기해드렸던 가격대예요. 그쵸? 네, 그래서 팔천오백이라는 자리까지는 아직은 열려 있어요. 밴드 추세 살아있으면 저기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 자리를 채널을 지금까지는 이 채널을 유지하고 있었는데 만약에 이 채널을 이제 돌파를 하는 강한 채널이 올라오면 어디를 드디어 찍게 될까요? 대망의 일억이라는 자리를 찍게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생각만 해도 아주 가슴 푸근한 일억이라는 자리까지가 비트코인은 밴드 추세를 이탈하지 않으면 열려 있어요. 네, 여기 채널까지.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 상승 추세 안에 아직은 어, 잘 올라오고 있다. 어, 항상 상승이 마지막에 가속화되면, 물론 가속화되지 않고 꺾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주시하라는 게 뭐냐면 밴드를 이탈하지 않으면이라는 전제 조건을 달아드리는 겁니다. 이탈하면 이 추세를 무너뜨리게 되는 거니까. 이해되셨죠? 그래서 밴드를 이탈하지 않으면 상승 추세가 만약에 가속화된다라고 했을 때, 어, 우리가 이 채널 값의 평행을 하나를 더 연결을 해서 올라가면 일억이라는 자리까지도 볼 수도 있겠다. 근데 저기를 간다라고 해서 무조건 몰빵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밴드 위에는 현재 위치가 파동도 한 번은 이탈하게 됐을 때는 우르르르 떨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맥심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조금 더 뭐 대응이 되시는 분들은 최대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운용을 하시고 현금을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비트코인만으로는 가지고 계셔라. 다만 메이저 알트코인들은 최대 비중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제시를 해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메이저 코인들 요번에 잡으신 분들은 어, 자기 평단 부분에서부터 최소한 다 수익 구간들로 나오고 있으실 겁니다. 네, 그 부분도 같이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하는 왜 조그마한 시총 코인들은 얘기를 안 하냐, 막 올라갔던 코인들이 있는데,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밀크라는 코인과 디카르고라는 코인도 언급을 드렸었죠. 자리가 언제예요? 여기서 언급 드렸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결국은 밴드 추세를 이탈하지 않을 때까지 홀딩 하셨던 분은 오늘 저희 아임트레이더 반에 천 퍼센트 먹었다고 네, 얘기를 하신 분이 계셨어요. 딱 천 퍼센트. 그쵸? 네, 오늘, <laughs> 오늘 자리까지 진짜 버텼다면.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물량을 한 번도 정리 안 하고 먹을 수 있겠냐. 어, 녹화해달라고요? 녹화? 아니, 아니야. 이거 녹화 지금 저희 사무실에서 직원분이 하고 있어요. <laughs> 깜짝 놀랐네. 네. 자, 이거를 다 정리를 한 번도 안 하고 못 먹겠죠. 네, 밀크를. 네, 하지만 결국 밴드 이탈하지 않을 때까지는 존버한다라고 하신 분들은 먹을 수 있었겠다. 또 어저께 우리가 기법 강의 하나 했었습니다. 뭘 했었냐면 중심선에 대해서 얘기해드렸어요. 중심선. 자, 얘도 보니까, 어, 쭉 보니까 중심선 한번 이탈했다가 그 다음에 중심선을 살짝 닿았다가, 네, 아직까지도 안 이탈하고 있어요. 따라서 아, 전체적으로 한 이백 개의 캔들의 중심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즉 중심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이게 하나의 양봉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의 양봉을 봤을 때 이 양봉의 중심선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아직은 또 내려오면 또 올라갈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음, 그래서 큰 그림상 밀크, 어, 제가 이걸 지인한테 얘기할 때는 한 삼천 원 본다라고 얘기했었거든요. 네, 지인한테는 삼천 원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어저께 뭐 좀 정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오버슈팅 나왔어요. 이것도 배 아파하시면 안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아무튼 오늘 호재 뉴스가 좀 나오면서 밀크도 단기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과거 밀크 차트로 봤을 때는 이 박스권이 그대로 하나가 더 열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좀 저항이지 않을까. 오늘 그 자리까지 딱 올라와서 좀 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아무튼 밀크, 어, 보유하셨던 분들은 축하드리고, 자, 이번에 이제 밀크가 내려오면 어디가 또 중심 가격이 될까요? 밀크는 만약에 내일, 자, 요런 자리들 이천오백 원 이하 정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천오백 원 이하로, 어, 이런 그림이 내일도 한번 연출될 수 있습니다. 지금 거의 얼추 어디까지 올라왔냐면 칠천오백 원 부근까지 올라왔어요. 그쵸? 비트코인 차트가 오늘 고점이 어디죠? 칠천사백사십 원까지 왔네요. 네, 칠천사백사십 원. 음, 자, 만약에, 만약에 뭐 칠천오백 원을 아직 터치는 못 해줬지만 오늘 도치 정도로 마감된다고 하면 비트코인은 이제 내일 출렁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때 저점을 깬다? 그러면 투매가 나올 수 있겠죠. 그쵸? 네, 그래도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만큼 장대 양봉이 올라오다 보니까 이 중심값은 웬만하면 지켜줄 거예요. 그 대략 중심값이 한 칠천 원 뭐 초반에서 살짝 육천구백 후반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구간에서 어, 오늘의 저점을 이탈하는 파동이 나온다. 그러면 아, 아래 꼬리 달릴 수 있겠구나. 많이 올라간 코인들은 또 눌림이 훅 나올 수 있겠구나. 하지만 이 칠천오백이라는 자리를 아직 터치를 못 해줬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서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큰 그림상은 최소한 네, 칠천오백 정도는 터치를 해줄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 만약에 도찌 마감된다 그러면 내일 시가를 잘 보세요. 또는 뭐 저점을 이탈하는지 또는 고점을 돌파하는지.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한 칠천오백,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어, 아래꼬리 조금 달아주면 칠천 초중반 정도나 이렇게 좀 위협할 수 있겠다. 자, 만약에 아래로 내려온다 그러면 오늘 밀크 같은 종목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뭐 종가 이렇게 마감한다 그래도 내일 시가에서부터 뭐 요런 식의 캔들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쵸? 왜? 지금 중요한 마디값까지 다 올라왔잖아. 네, 그러면 요 자리 네, 기억하시고 이천오백 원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네, 거래량 자체로 이렇게 추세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어, 조금 대량 거래량이 한 번은 더 뽑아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의 추세선을 연결을 해보시고 대량 거래가 아마 요 부근 정도쯤에 어, 한 번쯤은 나올 가능성이 있겠다. 네, 거래량을 돌파하는 아마 여기서 나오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또 올라간 다음에 뭐 요 부분이나 요 부분에서 또 한 번 더 치켜 올라갈 수도 있겠다. 알겠죠? 그리고 뭐 대량 거래, 장대 거래 터뜨리고 그 다음에 이제 빠이빠이 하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laughs> 네, 아무튼 밀크도 어, 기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요런 에너지들을 한번 보시고 이천오백 원 내려오면 잡아보자. 네, 지금은 이제 뭐 좀 정리하셔야 되는 구간이라고 보고요.